안녕하세요. 한국사회과학지식문화채널입니다. 이 채널은 사회과학 지식의 대중화를 목표로 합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논문은 세종대 이창길 교수가 2017년에 발표한 공공기관 거버넌스 모형의 탐색적 연구, 조직 간 네트워크 관점에서입니다. 본 연구는 조직 간 네트워크 관점에서 공공기관 거버넌스의 이론 모형을 탐색합니다. 공공기관 연구에 적용된 관료제 이론, 주인 대리인 이론, 신공공관리론 등 기존 이론 연구들을 비판적으로 고찰하고 공공기관 거버넌스의 조직 간 네트워크 모형을 제시합니다. 조직 간 네트워크 모형은 정부와의 수평적 관계, 전문적이고 독자적인 주체, 경쟁보다는 협력의 논리, 개방성과 탄력성을 토대로 합니다. 이에 따라 연구 대상과 내용을 네트워크 목표, 네트워크 참여 조직, 네트워크 특성, 네트워크 맥락, 네트워크 과정의 5가지 구성 요소로 구분하여 네트워크 관점에서 공공기관 연구의 세부 과제를 도출합니다. 즉, 네트워크 목표는 목표 달성, 체제 효율, 외부 신뢰, 네트워크 참여 조직은 개별적 요소와 관계적 요소, 네트워크의 특성으로 네트워크의 내용, 구조, 형태, 네트워크의 맥락은 미시적 맥락과 거시적 맥락, 그리고 네트워크의 과정으로 네트워크 목표와 맥락의 변화, 네트워크 조직과 특성의 변화로 구분하여 설명합니다. 이러한 이론 모형에 따라 공공기관 거버넌스 구조의 변화를 강조하고 공공기관 정책의 전면적 변화 방향을 제시합니다. 첫째, 정부 역할과 기능의 변화. 둘째, 공공기관 상호 간에도 협력 네트워크 강화. 셋째, 공공기관 평가제도의 사업 중심 개편. 넷째, 협력 중심의 공공기관 지배구조의 개편. 다섯째, 공공기관 네트워크의 협력 인프라 강화 등 정책적 시사점을 제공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이창길 2017 공공기관 거버넌스 모형의 탐색적 연구, 조직 간 네트워크 관점에서 한국조직학회보 제14권 3호 페이지 1부터 29를 봐주세요. 이 연구는 2015년 대한민국 정부 교육부와 한국연구재단의 지원을 받아 진행하였습니다. 유익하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교육부와 한국연구재단의 후원 아래 덕성여자대학교 지식문화연구소 SSK 네트워킹 지원사업단이 제작하고 관리합니다. 고맙습니다.